네, 어, 우리는 함께 모여 사는 세상의 한 구성원이기 때문에 누군가 이익을 부당하게 많이 보면 누군가는 손해를 보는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고통 겪을 때 그 고통을 활용해서 막대한 부를 쌓기도 합니다. 이번에 코로나십구 그리고 경제 위기 상황을 겪으면서 우리 국민 대다수가 고금리에 따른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융권들은 이 상황을 활용해서 고금리로 엄청난 영업이익을 쌓고 있습니다. 사상 최대, 상상을 하기 어려운 규모로 이익을 보고 있는데 그만큼 결국 우리 국민들, 기업들이 부담을 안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아마 원리금 또는 대출 이자를 납부하는 분들은 평소보다 납부 이자액이 한 두 배 내지 거의 세 배 가까이 늘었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양극화를 심화시키고 또 경제 상황을 어렵게 만드는 소비를 위축시키는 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공정한 경제 환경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이 고금리로 엄청난 특별한 예상하지 못한 이익을 거둔 금융기관들, 그리고 고에너지 가격 때문에 많은 이익을 거둔 정유사 등에 대해서 횡재세를 부과하는 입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횡재세 도입을 찬성하고 있습니다. 이미 영국도 에너지 부담금을 통해서 영업이익의 삼십오 퍼센트를 횡재세로 부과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하는 일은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소상공인이 은행의 종노릇하고 있다 이런 표현까지 해가면서 은행권의 고금리 이익을 질타한 바가 있습니다. 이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횡재세 도입을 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수능이 끝났습니다. 아주 긴 시간 수능을 준비했던 수험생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뭐 수십 년 전 일이긴 하지만 그 수험생이 가지는 그 부담감, 압박감을 다시 한번 느끼는 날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시험을 잘 봐도 이제 그 다음 대학 학자금이 또 걱정되는 상태일 겁니다. 아, 나라가 해야 될 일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개인들에게 제대로 부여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나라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알앤디 예산을 다시 저희가 복귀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학 교육비 부담이 오이시디 회원국 기준으로 보면 최상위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부 부담은 중하위권에 불과하다. 역시 대한민국은 우리 국가의 책임보다는 개인의 책임을 더 많이 부과시키고 있는 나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돈 때문에 공부를 포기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우리 미래를 책임질 학생들이 부담 없이 공부에 매진할 수 있도록 학습 기본권을 보장해야 됩니다. 어, 지금 이 대학을 졸업한 후에 학자금의 이자를 일정한 소득이 있을 때까지 면제해 주자고 하는 학자금 지원법에 대해서 어, 국민의힘이 계속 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말로만 청년 학생을 위한다고 하지 마시고 이런 실질적인 정책 그리고 입법에 나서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말 따로 행동 따로 이렇게 해서는 국정을 제대로 운영할 수 없을 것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